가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앱을 만났죠?
자, 디텍 디텍 됐죠?
어, 먼저 가드맨 먼저 리트했어요.
자, 다카다카 쓰고 있긴 한데,
스포 예측샷? 아이고, <laughs> 지옥문에 막혔습니다.
자, 배틀래곤 등장한 것도 발견했고요. 오크 병력들 일단, 예, 퇴역해줍니다. 탱크 버스타즈로 발전 계속해서 테러해주고 있고, 양측 다 자원, 예, 자원 수급을 이제 방해해주는, 예, 공세가 대단합니다.
일단 거기다가 지금
예, 관짝 소환 원 플러스 원.
쿠알레 위쪽에 지금 리퀴지션도 내려가 있고 파워포인트도 내려가 있는데 이걸 먼저 먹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풀님 이거 신경 써야죠. 이거 자원 자기네 거.
자, 배틀래곤을 뭘로 상대하겠냐. 일단은 melta bomb 던져놓고 이제 Force Commander로 Power Fist 때려주고 이제 드래곤 달라붙으면 상대할 수 있네요. 근데 Skull Marine, 아, 어설마가 먼저 붙어, 붙어야 하지 않을까.
잠깐만 이게
지금 오히려 슬러가들의 길을 막 해주고 있어요. 예, 수리해주느라고 지금.
뭐죠 이거? 풀어야죠 얘를.
자, Assault Marine 점프해주고, 예, melta bomb 던져야죠.
지금 두 번째 드넛이 어디 있죠? 아, 두 번째 드넛 위로 올라갔죠 지금. 엄청 베인블레이드 가고 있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쿠알레 지금 오히려 한 곳을 밀어서 한 곳만 밀어내도 되는 거거든요, 지금.
지금 베블한테 라스캐논 달려서 아프죠. 그렇죠. 풀님 녹 나오고
자, 오크 쪽에서 놉스커도 등장하고 있고요.
아, 오크가 또 자원 상당히 모여가지고 루티드 테크까지 뽑을 수 있거든요 이거.
아, 아까 melta bomb을 던지는 게 실패를 했기 때문에 melta bomb 먼저 던져놓고 파, 어, 예, Force Commander가 들어갔으면 됐는데
포커 계속 삐살이 나오고 있죠 지금 이거.
멜타 이제 컨트롤이 좀 안 되고 있어요.
일단 깃발 상황은 빨간 팀이 아직도 낮죠. 두 개 먹었으니까 음, 내리긴 하겠는데
We have three hundred points remaining.
이제 저풀님 녹 나왔죠.
자, 스플라이님 망치를 달아줘야, 예, Baneblade를 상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두 번째 드넛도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The tide of battle turns toward the Righteous.
자, 로켓 택마. 근데 아, 똥포는 피해, 아, 한 명이, 아, 한 명이 피하지 못했어요. 이 불쌍한 영혼.
갈렸죠 지금. 분해가 됐어요 말 그대로. 근데 밑쪽에서 지금 어썰만 보니까 분대장도 안 달았어요 쿠알레. 아 이거 발견됐죠?
자, 드론차인데 두 대.
이거 지금 너무 양쪽에서 <laughs> 너무 여유롭게 플레이하고 있죠. 어, 탱크 떴죠?
파피스가 근데, 아, 떴다! 탔습니다. 지금, 예, 떴어요. 예.
Our force commander has reached level three.
일단, 예. 자, 앞에서 길막 해주고, 일단 오크 배틀래곤. 자, melta bomb부터 melta bomb.
베슬롤라?
근데 melta bomb 쓸, 쓸 게 없어요. 왜 mana가 없어요.
아,
아, 예, melta bomb 쓸 mana가 없어서 또 놓치고 맙니다.
어, 또 베슬롤라
자, 위쪽에서 또 이제 오크와 임페리얼 가드 병 대결이 심각해지는 가운데,
지금 탱버 노려야지 지금 저거. 슬러가 노릴 게 아니라.
자, 자, 이제 슈타보의 아웃동포
이게 주포가
Demolisher Cannon인가 저게?
주포가 이제 스킬로 바뀐 지 파괴력이 더 늘어났어요.
저 주포가 아닙니다. Demolisher Cannon입니다.
네, 아, demolition. 일단 오크가 또 베인블에 대한 한 대 얻어맞, 크게 얻어맞고 쫓겨난데,
Adding support structure. The enemy is kept.
노비 먼저 베이블한테 달라붙는 게 어떨까 싶은데,
Allied commando has been returned to base.
일단 밑쪽에서 드넛 형제가
자, 노브는 이제 망치 달려져 있고, 아, 근데 오크 쪽에서 높은데 뽑아주고 있습니다.
굳히기 들어간 거죠. 이러면
자, 이제 이백삼십일 점 대 이백사십삼 점.
왈렛은 이제 삼 tier 가고 있네요.
Support structure complete.
아, 코만도가 이제 로켓 런처 달고 때리고 있어요, 드넛.
자, 스카웃이 어디나 detecting 되는 스카웃, 아, 기쪽으로 퇴각해주고 있었는데, 아, 예, 볼 때마다 아파요. 지금, 예, 쉽사리 지금 못 들어가고 있죠.
We must reverse the course of the battle.
지금 코만도 노비 와서 뱀을 때려주고 있죠. 이거 근데 정면 승부는 무리예요. 일단 빨간 팀이 다시 한번 더 맵을 장악합니다. 이 드넛 형제한테 무기를 뭐라도 달아주면 좋을 텐데 지금 아무것도 안 달아주고 있거든요.
The enemy is destroying a key structure.
자, 이제 비-, 발전기가 부족해요. 발전기가 지금 발전기를 제대로 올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발전기 테러 또 해주고 있죠 지금.
The additional units have become available, Commander.
남쪽에서는 꾸준히 여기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었고, 예, 여기는 없어지더라도 계속 지어주고 있기 때문에.
뭐, 뭐,
자, 오크 쪽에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오크 쪽 높은데 들어가고요. 뒤쪽에서는 미사일 barrage 들어가고요.
세이프티
어, 이거 Baneblade 좀 위험한데.
제대로 아슬아슬하게 도망가지고
자, 슬러가 어떻게든 뒤쪽으로 들어가서 길막 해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한탄 눌러 아 이거
아, 근데 슬러가 높 쓸렸어요. 슬러가 도망가야 되는데, 아, 아, 오크, 아, Baneblade, Baneblade, 어, 설마, 어, 설마 Meltabomb 들어가나요?
어, 설마 한 발 남았다.
아, 파괴됩니다.
아, 어설마 기습 이건 신나.
예, 어설마 기술은 괜찮았어요. 아, 좋아하네요. 자, Baneblade 한 기는 파괴했어요. 자, 이제 제네럴 클론님께서 이제 믿을만한 병력이 있죠.
돈이 있어야지 또 뽑으면 돼요. 문제 오크 쪽도 슈타보이 한 군데 갈렸죠. 근데 그거엔 피해가 없어서 베블 쪽이 더 손해라고 했는데 지금 울트라엑스님 너무 잠수 타고 있죠.
We shall make it so.
이거 멍 때리는 게 아니라 좀 지원 좀 갔으면 어떨까 싶었는데, 아까 루타즈 아직도 살아있네요.
지금 예, 계속 자, 자, 추가적으로 예, Assault Terminator 등장했고요. mid를 지키라고, keep mid를 이제 지키라고 이제 저스플라이님께서 명령을 내리고요.
지금 울트라엑스님이 이제야 움직이는데 아까 싸울 때 지원 갔었으면 베이블 살았을지도 모르겠는데 왜 멍 때리고 계셨지?
Allied infantry destroyed. The enemy is outmaneuvering us.
일단 배틀웨건 다시 올라왔어요.
자, 오크 battlewagon 올라왔는데, 자, 여기서 이제 노비 한 분대 있고 코만도 놉도 지금 예, 로켓 런처가, 예, 라, rocket launcher가 달려 있고요.
The enemy has two hundred points remaining.
얘네 지금 울트라엑스님 노브 있죠? 거기다 망치노. 이쪽도 망치노.
자, 자 아래쪽에 있는 코만도를 좀, 예, 묶어내주고,
놉대도 스턴밥
뭐 임페리얼 가드나 이제 오크나 계속, 예, 자원을 쓰게 만들어야, 분대 이게 충원을 계속 하게 만들어서 이제 자원을 계속 쓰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지금. 자, 여기 있는 쪽, 아, 보미 들어, 보미 써주고 슬러가라 달라붙어주고. 아, 근데 바로 retreat 해주죠.
슬러가 무리죠?
예, two 컬러기 때문에.
이쪽에서 스마 올라오고 있어요. 두번 때리고 텀이랑. 이거는 좀 무섭죠 이거 근접 스마.
자, 근데 오크 병력 다 retreat 했기 때문에 아직 안 가는 게 나아요. 예, 빠지는 게 낫죠.
I hear you.
예, 같이 들어가요.
Go ahead.
이제 그리고 이 코만도는 어떻게 좀 묶어내야, 예, 깃발을 더 이상 안 뺏길 텐데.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strategic points.
Baneblade 다시 한번 등장하고 있죠.
저프인이 계속 기태로 해주고 있죠. 아, 코만도는 지금 세금세금 다가오고 지금 드던 있는 거 확인했어요. 터미도 확인했어요.
자, 발견, 발, 예, 터미네가 확인했죠. 예.
아 이거 들켰죠.
자, 드디어 retreat를 합니다. 자, 어설 터미가 있기 때문에 이제 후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클론장군
예.
거기다가 뱀을 다시 나오고 있죠.
We shall make it so.
자, 오크 병력들이 이제 병, 병력이 많긴 한데 스페이스 마린도 병력이 굉장히 많아서 내가 Dreadnought가 두 기라는 건 예, 참 보기 드문 현상이죠.
I hear you. Go ahead.
근접스마죠.
Orders?
거기다 어설터미 라클 달아주고 있네요.
아, 어설트면 라클이 달려주면은 이제 임페리얼 가드 보-, 보-, 보병 병력들은, 예, 오크 병, 보병 병력들도, 예, 심각한 피해를 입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루타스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레벨이 이예요.
뭐 한 것도 없죠. 근데 솔직히 <laughs> 뱀을 다시 나왔네요.
Allied infantry are dying. We must support them.
Baneblade 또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
근데 지금 양,
Codex
Baneblade.
양측 다 지금 피해가 계속 있다 보니까 전투를 계속 피하면서 빗만 계속 돌고 있거든요.
Astartes guides us to victory.
이거 어쨌든 한번 크게 싸움은 해야 돼요. 빕토
자, 이제 슬슬 두 컬러, two 컬러가 뭉칠, 뭉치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스페이스 마린, 예, 오크와의 접전을 이제 끝내야 되지 않을까.
스마 맞. 아 그리고 너무 세요 또.
아, 근데 노, 노파, 아, 포스커맨 점프도 안 하고 뭐 했죠, 지금?
거기다 빅건 아 그리고 옆 지금 뒤쪽에서 오크 기습. 지금 어설마가 아 어설터미가 지금 하는 게 없어요.
자, 라이트닝 클로 터미 지금 뒤쪽에 비해, 아, 루타스만 좀 노려도, 예, 아, 무려, 그냥 안 되거든요. 루타스만 좀 노려도 되는데.
근데 저프님은 뱀을 보고 다시 탔어요. 아 그 누웠죠 저프님.
자, 노비랑 라이트닝 클로의 대결. 근데, 아, 노 계속해서 치고 받아요. 이거, 아, 노, 이쪽으로 퇴각해야죠.
스카우 거기도 지뢰 밟았죠 스카우는.
자, 루타스를 계속해서 살려줘서 이제 루타스를 이제 아무도 안 노려줬죠. 스페이스 마린 쪽에서. 예, 결국엔 그냥 Baneblade, 아니냐, 어, Dreadnought 하나만 그냥 예, 잃어버리는 격이 됐어요.
거기다 어설터미도 어느새 한 마리. 이거 도망가나요?
자, 포스, 예, 일단 포스 커맨더가 점프를 너무 안 탔죠. 늦게 탔죠.
아이고, 예, 드래곤 파괴됩니다.
아이고, 등, 등. 아, 너 워프부터 살리네요. 아시탄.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strategic points.
아, 이거 뭐죠, 이거 스카웃 이거.
자, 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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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야죠.
아,
아이고.
컨트롤 전혀 안 돼요. 거의 영웅들 두 명 다 누웠어요, 파란팀. 이러면은 힘들어지죠. 자, 적군이 투노.
자, 이쪽에서 믿을 게 Assault 터미밖에 없는데,
이게 투노비라도 지금 베블도 있고 배틀웨건도 있어서 꽤 힘들어요.
The enemy falters, but he is not yet.
자, 지금 뭐 rocket launcher 가지고 지금 발전기 테러를 해주고 있긴 한데, 자, 오크 다시 한번 더 슬슬 나가서, 예, 오크 코만도 롭에, 예, 발전기 테러를 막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stun bomb 던져지고요. Stun bomb 제대로 갖고, 자, 기지 일시 퇴각 정도로만 쓰이는 용도이기 때문에, 자, 발전기 하나는 파괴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무빙 컨트롤 발전기 파괴시켜주고요.
아, 하나 잡나요? 얄밉죠, 저러면.
자, 아래쪽에서는 코만도 squad가, 예, victory point 빨간색으로 물들여주고요.
Bring forth the chapter standard.
터미가 지금 heal을 받아더니 heal을 안 받고 있어요. 지금 충원도 안 하고.
자, 이거 뭐 dropport로 충원, 예, dropport로 충원할 것 같은, 예, 예상이 됩니다. 자, Baneblade와 다시 한번 더 전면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두 군데 달려가야죠.
이거 두 군데요, 근데 이거. 컨트롤 잘해야 돼, 이거.
자, 근데 여기서 rocket run인가요? Rocket run입니다. 오크 병력들, 아, retreat를 못했기 때문에. 근데, 아, rocket run 삑사리 났죠? 예, rocket run 진짜 삑사리 제대로 난 것 같은데.
스플라? 지금?
예, rocket run 삑사리 났는데, 거기서 오크 battle wagon 들어와서 팽판 쳐주고 있고요.
어, 근데 무리죠, 지금. 로비 두 군데예요. 어, 라, 라플 타미. 네, 도망가야죠, 이거.
자, 깃발 먹으면서 슬러가들, 예, 코만도랑 싸우고 있는데, 코, 아니, 카타젠이랑 싸우고 있는데, 아, 슬러가 분대 해제.
어이, 거기? 어, 유탄, 다시 유탄 한 번 더 가네. 미사일 파피.
자, rocket barrage가, 아이고, 아깝네요.
아우. 어, 그, 파, 파피. 이십칠, 아, 베블 살아있어요, 아직도, 근데.
자,
이건,
아, 아쉽게 오크 battle wagon 아쉽게 놓쳐버립니다.
저래봬도 덩치가 저래도 엄청 빨라요, 의외로. 흡성이.
자, special attack 들어가서 이제, 포스, 아, Force Commander가, 예, 묶어내주고요.
이거 빼야죠, 포커. 베블 다시 이러면 다.
아, 예, 게임 종료하게 됩니다.
Is an invitation.